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오늘은 12월 7일 화요일이죠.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53분인데요. 오늘 또 오전에 지금 대구에서 손님 한 분이 어제 그 계약한 K7 출고하러 오시고, 또 이제 그 출고를 하고 오후에는 또 서울에 NF 소나타 트랜스폼 하나 또 LPG 차량 매입하러 갑니다. 그러기 전에 이제 오늘이구나. 오늘 아침에 지금 상품화가 돼가지고 이 차량을 좀 리뷰를 시작했습니다. 우리 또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제네시스 하면은, 제네시스 BH 하면은 최고의 핫한 차량이잖아요. 그래서 뭐 보통 저번에도 한번 리뷰를 했는데 530에 리뷰를 했는데 대부분 우리 중고차 딜러들이 보는 그 사이트 보면은 막 700, 800 정도 가는데 이제 야 400, 500. 그럼 제가 여지까지 싸게 했더라고요. 사실 따지고 보면은 차 가격이 오르기도 올랐지만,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제가 좀 싼 가격으로 한번 리뷰를 하려고 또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를 보면은 가장 큰 사고가 뭐냐면 휠하우스죠. 양쪽 이제 사람으로 말하자면은 이제 허리고, 뭐 문 하나 뭐 여러 개 교환됐어도 단순이기 때문에 큰 사고를 안 봅니다. 저희들도, 저도 이제 웬만한 중고차 뭐 벤츠나 대형차 살 것 같으면 저 사고 있는 걸 사요. 왜? 가격이 저렴하니까. 그리고 키로수 많은 거하고. 그러면은 뭐 타는 데는 정말 지장 없거든요, 사실. 그리고 어느 누가 뭐 키로수가 많다고 해서 사고가 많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, 어느 누가 관리를 얼마만큼 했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차를 뭐 합리화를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. 내가 여지까지 뭐 경험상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 이 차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서울에서 직접 매입을 한 차예요. 젊은 친구가 이제 CU더라고요. 그래서 GV80을 사면서 이 차를 제가 가져왔는데, 지금 주행을 해보니까 승차감은 정말 좋아요. 잡소리도 안 나고. 스펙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프라임팩이에요. 프라임팩이고 2009년 1월, 키로수는 좀 있습니다. 29만 키로, 29만 625km 주행한 차량이고, 그리고 사고는 자 진짜 보니까 미세유는 없어요. 미세유는 없는데 사고는 이 휀다, 이 서포트, 그리고 문 하나, 그 앞뒤 문이 교환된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사실 이 휠하우스 잘리면은 큰 사고로 보는데 이제 각자의 사고가 났기 때문에 뭐 받칠 수도 있고 내가 직접 뭐 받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수리는 다 해놓은 상태라 뭐 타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. 자, 그럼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지금 현 상태가 중요하죠. 뭐 엔진하고 뭐 오일이 새나 안 새나, 수리를 해놨나 안 해놨나, 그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라이트 보세요. 백화현상 하나씩 깨끗하고요. 아, 반바도 뭐 앞에 저 센서도 돼 있고 깨끗합니다. 근데 여기가 이제 위에만 이게 조금 이게 뭐 돌을 맞았는지 약간 여기 이만큼이 좀 벗겨졌네요. 그리고 본네트도 보시면은 정말 깨끗해요. 그 색깔이 좀 은색하고 다크 그레이인데 저는 이 색이 의외로 개인적인 취향인데 이 색이 저는 괜찮더라고요. 예쁘더라고요. 에쿠스도 그렇고 은색보다는 이게 다크 그레이가 좀 낫지 않나. 또 호불호가 있죠 뭐. 그리고 휀다, 문콕 없이 깨끗한데 여기가 이제 오게티 여기 약간 터치를 했습니다. 쓸려가지고. 타이어도 뭐 한 60% 이상 남았네요. 휠 조금 기스가 있고, 그리고 백미러 깨진 거 없고요. 양호하고, 앞문 역시도 오, 문콕 하나도 없는데요. 뒷문도 문콕 조금 여기 있어요. 이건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뒤 휀다 역시도 와, 좋은데요. 휀다도. 타이어, 뒷타이어는 한 40% 이상 남아있고요. 그리고 휠은 깨끗합니다. 지금 아침에 광택 내서 가져왔기 때문에 휠도 깨끗해요. 그리고 아직도 물기가 좀 있어요. 뒤에 보시면은 시그널도 깨진 거 없이 뭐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네요. 뒷 반바도 뭐 단차난 거 없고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센서도 4개 다 돼 있고요. 트렁크도 보시면은 널찍합니다. 지금 뭐 들어간 거 하나도 없고, 뒤에도 보니까 뭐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하나도 없고 양호합니다. 타이어도 뒷타이어는 새 거예요, 새 거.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요. 뭐 하나 앞 타이어나 뒷 타이어 갈 때 하나만 사면 되겠는데요, 새 거로. 이거는 뭐 돈 버는 거죠 뭐. 자, 뒤에는 또 사고가 없고, 뒤에 트렁크도 뭐 기스나거나 돌 맞은 거 하나도 깨끗합니다. 외관은 진짜 정말 좋은데요. 뒤 휀다도 문콕 하나 없고, 뒷 타이어는 40% 이상 남아있고 휠이 깨끗해요. 대체적으로 외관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조수석 뒷문도 문콕 하나, 밑에가 여기 조금 밑에가 있어요. 앉아서 봐야 돼.
거기만 있지 뭐 덴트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앞문도 문구 없이 깨끗하고 여기 물기가 좀 있어 닦아야 되고, 백미러도 깨진 거 없고 양호하고, 그 다음에 휀다 역시도 문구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가 한 40% 이상 남아있고, 휠은 여기 조금 있어. 대체적으로 외관은 100점 만점에 95점 정도 드린다고 하면 과언이 아닙니다. 자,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안에도 보시면은 뭐 프라임팩이기 때문에 옵션이 좀 많죠. 우드 그레인, 접이식 백미러, 윈도우 스위치 돼 있고, 메모리 시트하고 뒤에 커튼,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시트는 누누이 설명했지만 약간 이쪽에 제네시스가 좀 약간 딱딱해요. 시트 이건 부드럽네. 여기가 좀 사용감 주름이 좀 있고, 여기는 조금 해졌는데 여기만 해도 뭐 몇만 원 안 가는데 그냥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, 여기는. 그리고 조수석은 뭐 운전석보다는 조금 사용감이 덜합니다. 저쪽에 타고 내리고 하기 때문에 주름이 가는데 뭐 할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뭐 알아서 판단하셔야죠, 뭐 소비자분들이. 여기도 이제 앞에 카메라가 있는데 카메라는 항상 얘기했지만 이게 안 나오더라고, 잘 오래되면은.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VDC 돼 있고요. 엔진 소리도 되게 좋더라고요. 한번 걸어볼게요. 봐봐요. 한 방에 걸리고. 그리고 핸들 리모컨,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, 키로수가 29만 3,376km 주행한 차량이고, ECM 룸미러 저거는 빼갔네. 사생활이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떼어간 것 같습니다. DIS도 있고, DIS는 새 거 살 때 이게 한 400 이상, 400 정도 주셔야 돼요. 뭐 잘 작동되고요. 정품 내비 8인치고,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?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커튼도 참 되나 한번 보자. 커튼도 뭐 작동 잘 되고요. 저 커튼은 잘 되더라고. 고장난 게 여지까지 리뷰하면서 고장난 게 없더라. 그런데 또 하나 단점, 미션도 좋은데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제네시스는 이게 안 돼요, 잘. 이 핸들 이게 참, 이걸 왜 수동으로 만들지 자동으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고장률이 많은데 카센터 뭐 벌어먹으라고 일부러 해놓은지. 그러면 이게 지금 이거는 제가 수리를 해놓겠습니다. 그리고 뭐 프로트 에어컨, CD, 이게 4장 들어가더라고요. 4장.
그리고 이제 스마트 키는 하나에 하나고, 열선 시트, 이제 팔걸이도 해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우드, 듀얼 에어백, 커튼 에어백 다 되어 있고요. 뒤에 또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멋있죠? 윈도우 스위치, 시트가, 시트는 사용감이 별로 없네. 뒤는 깨끗합니다. 뭐 말이 필요 없네요. 천정도 깨끗하고, 천정 여기 조금 뭐 묻었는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고, 매트는 뭐 새 차 나올 때 그 매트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들어보세요. 이게 뭐 29만 됐다 해서 뭐 40만 됐다 50만 됐다 해서 안 좋은 게 아니에요. 어느 누가 관리를 잘 했냐에 따라서 뭐 보링을 할 수도 있고 엔진 오일을 잘 교환할 수 있고, 그냥 적극적으로 관리를 잘한 차기 때문에 이렇게 엔진 소리가 좋겠죠. 그냥 오일도 안 가고 그러면은 벌써 틀립니다, 엔진 소리가. 저도 뭐 제 자가용 지금 36만 6천 탔는데 한 10년 탔습니다. 하지만 전혀 이상 없고 엔진은 오히려 더 좋아요. 자, 이제 이 차량 리뷰를 마치는데 대체로 보니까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깨끗합니다. 단지 이제 사고가 좀 있고 키로수가 좀 많다는 거. 그렇지만 거기에 대한 합리적으로 가격이 또 형성될 거니까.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가격을 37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나 아무리 키로수가 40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400만 원 이하짜리는 별로 없어요. 300만 원 이하짜리 별로 매입도 잘 못하고, 이 차량 뭐 370이면은 뭐 그랜저 TG나 아니면 요즘 SM7, 7도 뭐 저번에 380, 390, 뭐 350에 했는데 리뷰를, 뭐 대형 이 차가 한 5천만 원 넘는 차인데 370이면은 뭐 몇 년 타도 본전을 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. 자, 탁송도 진행 많이 합니다. 그 할부도 제가 알선을 해드리고, 그리고 타고 계신 차 전화 주시면은 2, 30만 원 더 드린다겠죠. 그리고 뭐 폐차도 제가 대행을 해드립니다. 아, 오늘 이제 조금 있으면 점심이고요. 점심 맛있게 드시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를 좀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밀어주시고 격려해 주셨으면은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중고차 연구소가 되겠습니다. 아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중고차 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